우리가 했는데 지금 연습을 하려고 했다. 아, 지금 이해가 안 가면 다시 얘기 들어주고 얘기해줘야 돼.
네.
너네들 어떤
Go! 어이! 나이스 타이밍.
연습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시합같이 그 가는 각도만 좀 신중해서 잘 봐봐. 시간이 길어. 한두 발 가도 잡고 던지는 시간이 길어.
네.
오케이?
고!
이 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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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자.
나 네? 타자.
내가 타자.
야, 잠.
고! 네. 안 되면 아예 가지 말고. 네. 확실한 건 아니면 안 가도 돼. 네. 나이스 타이밍.
그렇지만 내가 이래 보면은 미리 완발전이 판단 반발씩 빠르다.
네.
그러면 충분히 좋아.
주자 3루에 선우가 타자야. 투수가 던지는데 이 스트라이크 존이 여기잖아. 이렇게 간다고 쳐. 근데 스타트가 위로 갔어. 번트 스킵, 세프트 스킵인데 번트를 되겠어, 선우가?
안 됩니다.
안 되지. 이런 것도 예측 가요. 볼 가는 궤적을 보면서 스트라이크 부분에 가면 내가 스킵이 한 5, 60을 갈 거를 스트라이크 존에 간다? 그러면 7, 80으로 조금 더 된다는 생각을 꼭 거의 스킵을. 진짜 시합할 때는 진짜 말 그대로 코치님이 조금 오버해서 100개 한두 개라고 얘기했지만 100개 던지면 5개 정도 나오면 이 5개가 언제 나올지 모른다고. 그래서 한두 개라고 생각을 갖고 언제 나올지 모르는 계속 준비를 계속 해야 한다. 그거 하나 베이스 한 번씩 가냐, 2주냐, 주냐에 따라서.
민석이 단독도 되지?
네. 된다고요?
아, 도루 몇 개인데?
올해 16개 때문에. 내년에 숫자를 바꿔서 61개 정도.
코치는 은퇴 시즌 전에 도루 은퇴잖아.
예. 53개 했어요.
53개 아니야?
아, 51. 아, 65개.
그때는 솔직히 나는 도루를 잘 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도루가 좀 많아서 도루랑 욕심이 생기고, 도루랑 타이틀이 생긴 거야.
흑 가면.
어, 이순철이하고. 내가 이루수 아니냐. 세이프. 안 하는 거야. 이걸 죽어야 되는데.
진짜 이수철 선배님. 보통 도로하는 애들은 보고 뛰는 애들 있고 안 보고 뛰는 사람도 있잖아. 근데 그분은 여기서 탁 돌아가 땅만 보고 뛰어. 예. 그래.
그러니까 스타일이 다 있어. 이 정도면은 이 다리 딱 선우 그러던데.
선우인데?
누가?
선우.
이거
이거
이렇게
이러면 도로야.
딱 있다가 딱 이렇게 했다가 그냥
하고 있는데 투수 던지고 있어. <laughs> 문 선배님 하는 거 보고 배웠구나.
이거 왜 하는 거야?
들어가 있어야지 스타트 할 때 좀 밀고 나갈 수 있어요.
그래, 그 장점을 살려. 자기만의 그 루틴은 뭐야. 그리고 자기가 단점을 조금씩 조금씩 채워나가는 거지. 단점에 대한 거를 포커스 맞추다 보면 내 중요한 장점을 잃어버릴 수 있어.
너 진짜 이랬어.
안 뛰는 척 이렇게.
이래도. 반도 빠른데.
김주찬 하이 코치도 반짝 고등학교 때 팬이었었어. 그래서 여기를 밟아갖고, 어?
야, 진짜 이것도.
근데 내가 wristband 차고 있었어.
뭐, 꼽았는데.
재밌어서 계속 여기 있는 것 같아.
<laughs> 한 일주일 분량 나옵니다.
하고 다 했어.
따라다니는. 벤치코치 따라다니는.
아니, 스토킹 봤어요?
아, 네.
스토킹.
조금 봤습니다.
봐봐야지.
네, 다 보겠습니다.
주자 플레이 하는데 기본적이고 원베이스 차이가 되게 큰데 이번에 엑스트라 때 고영민 코치님이랑 같이 투수 공 궤적을 보면서 땅에 꽂히는 순간 가는 그런 연습을 했는데 아직까지 좀 많이 어렵고 시합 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치님께서 항상 뭐 주루 플레이나 그런 거 알려주실 때 좀 실전 상황에 대입을 시켜서 많이 알려주시거든요.
네.
그래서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프로에 왔다 보니까 저 모르는 것도 많았는데 자세히 알려주시니까 좀 도움이 되고 더 잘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 포수가 블로킹을 할 때 바운드볼이 오잖아요.
네.
그럼 이제 그 상황에 좀 스타트를 해가지고 2루에서 살 수 있는, 3루에 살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만드는 연습을 했는데 그런 게 좀 실전 상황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도루 말고 또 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생긴 거니까.
음.
먼저 이게 들리지 않게 하라고. 이게 딱 수평이 홀터가 이거야. 이 수평이 그대로 이 무릎 각도를 조절하는 거야. 이걸 하는 게 아니고. 무슨 말인지 알았어?
예!
감독님 스타일이 이제 공격적인 스타일인데 때로는 번트 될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야. 근데 번트 될 상황이 언제야? 타자이 필요할 때라고, 그지?
맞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이거는 실패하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야. 연습을 해놔야지 시합 때 가서 실수 확률이 줄어드는 거야. 잘 되는데? 개수
중요한 게 아니고 한번 감 찾고 또 하면 되고, 아니면 가운데 때마다 속도를 조절하고.
네.
그건 알아서 해. 또 그렇지. 오케이. 또 오케이.
이거
원.
가운데.
원래 방망이 자체가 번트 잘 됩니다.
그렇지. 그렇게 돼야지 방향 타깃이 맞지. 근데 잡아서 몸이 빠져버리면은 몸이 몸하고 팔하고 멀어지는 거야.
앞에 좀 앞에 또 있다 앞에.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손을 탁 털려 이렇게. 허이. 탁. 그렇지. 탁. 던지지 말라고. 또 이게 뭐야 하는 거야 이게. 탁 모아. 그 다음에 떨어지면 손이 떨어지면 턱. 그렇지. 모아. 모아.
좋아.
벌려. 그렇지. 탁. 그렇지. 자, 올려야지, 올려야지, 올라가야지. 그래도 빨라, 지금. 봐. 탁. 짧은 거. 봐봐. 잡았지? 올라왔지? 삼루가. 오케이? 봐. 오케이? 또 있죠? 탁. 이건 그대로. 원래? 자, 이쪽. 백핸. 자, 잡았지? 나가면서 탁. 그 다음에 이쪽. 모았다가 돌면서. 그렇지. 그러니까 총을 권총 쏠 때 있고 기관단총 쏠 때 있고 대포 쏠 때 있는 거야. 그지?
예.
이해를 했어 안 했어?
했습니다.
그지?
예.
이거는 먼 거리는 그냥 바로 오버 올라서. 그렇지. 그 다음에 이쪽은 탁. 어라 있지.
네. 바운드볼 큰 것도 내가 던지려고 하지 말고 잡는 위치는 똑같아. 이렇게 하지 말고 방어했다가
그냥 여기서 속 이게 아니고 그냥 이게 아니고 여기 하더라도 다 손목을 다 이런단 말이야. 알았지?
네.
시험 올려. 탁 잡지.
탁 던지고.
그렇지. 던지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중심 이동이지, 중심 이동.
힘을 그냥.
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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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가면 돼.
네.
앞에서 서드에서 딱 잡아서 탁.
지금 좌우의 단계예요, 코치님과. 저기 지금 한 5일 지나야 돼요.
야, 저거. 야, 이런 거 있다. Two step. One, two step. 빠른 거 탁. 샵, one, two, three. Walking. 하나. One, two, three, four. 빡.
네.
코치님이 저기 하는데 할 줄 알아. 네. 네가 예를 들어서 딱 잡았어. 그럼 가라. One, two, 탕, 탕. 탁. 오케이?
네.
이게 워킹 스텝이야. 근데 너희들은 어떻게 하냐? 잡으면 그냥 one, two, three 가야 되는데 너희들은 가다가 one, two 하다가
틀어버린단 말이야.
템포가 죽어서 다시 던지려고 그래. 그러니까 리듬이 깨지는 거야.
그대로 가면 돼, 그대로.
Second
그렇지.
Second 많이 보는 거지. 쇼트 보냐?
쇼트하고 세컨.
그 쇼트 같은 것도 베이스 너 딱 잡았어. 한번 딱 가면서 one, two, 탁 모아서 쫙 하고 이게 김민호처럼 딱 앞으로 가면 돼.
이게 잡았잖아. 잡으면 이렇게 가다가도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잡으면 탁 앞으로 탁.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딱. 무조건 워킹이 앞으로 가야 된다고. 가다가 이렇게 가면 안 돼.
이제 한번 내일 돌아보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재밌어요?
완전 재밌습니다.
야, 계속 돌아서 던져야 돼, 돌아서. 계속. 그런데 가다가 이렇게 가면.
네.
자, 가.
그거 있지, 아까 그거? 네. 그렇지. 그렇지.
냄새 난다 이거 느낌 있다 이거. 약간 스타성 있다. 맞나 이가 선호?
예.
맞나요?
예.
오케이.
야, 너 물값 냈어?
물값.
그거 다음 턴에 정산해. 너 이 왕득도 먹은 분.
아, 안 냈어요. 어떻게
병당 500원씩 내. 오늘만 말고 캠프 기간 동안.
아, 네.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 형들한테 물어봐. 그거 체크한 사람 있을 거야.
아, 네. 알겠습니다. 참 재밌으십니다.
당해주시는 겁니까?
아니요. 아니, 전, 진짜죠. 500원 내죠.
나 어떻게? 와, 진짜 오늘 배가 그냥 소리 지르니까 배가 그냥 허리띠가 커져버네 이거. 재밌는 거 많이 나와요?